시작. 안녕하세요. 연세훈정형외과 성창훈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회전근개파열 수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회전근개는 어깨 기능의 중추 역할을 하는 힘줄인데요. 파열이 발생하면 일상생활이 어렵고 중등도 이상의 파열이라면 반드시 수술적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같은 수술을 받아도 어떤 방식으로 봉합하느냐에 따라 회복 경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회전근개파열 수술 후 빠르고 안전한 회복을 위해 봉합법이 얼마나 중요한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연간 약 12만 명이 어깨 회전근개파열 진단을 받고 이 중 8만 명이 수술을 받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만큼 흔한 질환이지만 치료가 늦어지면 어깨 기능이 급격히 저하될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진단과 치료가 중요합니다. 회전근개파열 수술은 기본적으로 파열된 힘줄을 다시 당겨서 봉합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수술 후 힘줄이 얼마나 안정적으로 회복되느냐가 재파열 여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렇다면 수술 후 재파열을 방지하려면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까요? 국제견주관절학회 및 SCI 저널에 따르면 회전근개파열 수술 후 재파열 발생률은 최소 4%에서 최대 25%까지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차이가 큰 이유는 어떤 봉합법을 사용했느냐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전통적으로 사용되는 봉합법에는 단일 봉합과 이중 봉합이 있습니다. 이 방식은 단순히 찢어진 힘줄을 꿰매는 방식인데 수술 시간이 짧고 난이도가 낮아 보편적으로 시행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원래 회전근개 힘줄은 강한 장력에도 버틸 수 있도록 뼈에 밀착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힘줄만 봉합하면 뼈와의 밀착력이 떨어져 어깨를 움직일 때 힘줄이 다시 찢어질 위험이 높아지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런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나온 수술법이 바로 교량형 이중봉합술입니다. 이 방식은 파열된 힘줄을 봉합한 뒤 뼈와 힘줄 사이에 비접착면이 생기지 않도록 교량, 즉 다리 형태로 견고하게 고정하는 방법입니다. 쉽게 말해 힘줄이 뼈에 최대한 밀착될 수 있도록 설계한 방식이죠. 이렇게 하면 힘줄이 회복되는 동안 안정성이 높아지고 수술 후 재파열 위험을 낮출 수 있습니다. 연세훈 정형외과에서는 교량형 이중봉합술을 통해 보다 안정적인 수술 결과를 기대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임상 예후를 살펴보면 평균 수술 시간은 90분 이내로 비교적 짧고 어깨 부분 마취로 진행되기 때문에 환자의 부담도 적습니다. 또한 평균 입원 기간이 2, 3일 정도로 짧아 빠른 일상 복귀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합병증 발생률을 낮출 수 있다는 것인데요. 사고, 부상, 그리고 수술 후 관리 소홀 등 외부 요인을 포함하더라도 합병증 발생률이 1% 미만으로 나타났습니다. 결국 어깨 회전근개파열 수술의 핵심은 단순한 힘줄을 봉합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튼튼하고 안정적으로 봉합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따라서 어깨 수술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어떤 봉합법을 적용하는지 꼭 확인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세훈 정형외과에서는 환자의 상태에 맞춰 최적의 치료법을 제공하고 있으며 정확한 진단을 통해 불필요한 재수술을 방지하고 빠른 회복을 돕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어깨 건강에 대한 더 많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연세훈정형외과 성창훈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